자, 토목 설계 볼게요. 1번 지간 8m인 단순 지지보에서 등본 하중이 5kN, 고정하중이 50kN일 때 계수 힘 모멘트를 구하라는 얘기죠. 이건 어떻게 돼요? 1.2D 플러스 1.6L은 1.4D보다 커야 된다. 요거 검토해야 되죠. 그래서 1.2D 곱하기 1.6L 하면 68 나오고요. 1.4D 하면은 70 나와요. 그러니까 뭐 사용해야 돼요? 70 사용해야 되죠. 그래서 모멘트, 단순보의 최대 모멘트 어떻게 해요? 8분의 WL 제곱이니까 8분의 70 곱하기 8의 제곱이니까 560 나와요. 그 다음에 2번 표준 원형 공시체의 최대 압축력이 1350kN이 작용할 때 콘크리트 압축 강도 구하는 거죠. 이거 어떻게 돼요? 시그마는 A분의 P 그거죠. 거기다 집어넣으니까 어떻게 돼요? 4분의 파이 곱하기 150의 제곱 1350 곱하기 1000, 그죠? 그래서 하니까 80 나와요. 3번 볼까요? 슬래브와 보를 일체로 친 T형보의 경간이 12m, 양쪽 슬래브 중심 거리가 2m, 플랜지의 두께가 150, 복부의 폭이 400mm일 때 T형보의 유효폭 구하래요. 이거 어떻게 되죠? 그 16TF BW, 요거 저 공부하는 사람들은 8TF 플러스 BW 더하기 8TF, 그죠? 그래서 88, 16, 그죠? 요거 기억나시죠? 16 곱하기 150 플러스 400 하니까 2800, 슬라브 중심 간거리 2000, 그 다음에 지간의 4분의 1이니까 3000, 그죠? 예, 그래서 제일 작은 거 쓰니까 유효폭은 2000 돼요. 그 다음에 4번 볼까요? 그 폭이 300이고요. 인장 철근량이 1000, 유효 높이가 600, 그 다음에 FI가 300일 때 총 압축력을 구하래요. 압축력 구할 때 이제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C는 에타 0.8 FCK AB라고 그러는데 여기 아무것도 없죠. 그죠? 예. 그러니까 요건데 우리 뭐야, 보가 휠 때 우리가 그 평형 방정식이 뭐 있어요? 시그마 fx는 0, 시그마 m은 0죠. 그 중에 시그마 fx는 0에서 뭐가 나와요? C equal T, 그죠? 그래서 여기 C로는 못 구하니까 뭐로 구하면 돼? AS하고 FI 줬으니까 T로 구하면 되죠. 그래서 1000 곱하기 300이니까 300kN 나와요. 그 다음에 5번 볼까요? 콘크리트와 비교할 때 강재의 특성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연 상태에서 노출되어도 부식이 발생하기 어렵다. 녹 발생하죠. PS 강재의 품질에 필요한 성질로 바람직하지 않은 것은 직선성 좋아야 돼. 잘 펴져야죠. relaxation 잡아야 되죠. 응력 부식에 대한 저항성 커야 돼요. 그 다음에 부착시켜 사용하는 PS 강재는 콘크리트와 부착 강도가 커야 되죠. 그죠? 네. 그 다음에 7번 볼까요? PS 콘크리트 부재의 prestress 감소 원인 중 prestress 도입 후에 발생하는 건 뭐예요? 시간적 손실이죠. 이건 뭐 있어요? 건조수축 creep, relaxation. 그죠? 그래서 creep가 답이에요. 그 다음에 옹벽 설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활동에 대한 저항력은 옹벽에 작용하는 수평력의 몇 배 이상이에요? 1.5배 이상이어야 한다. 이거 맞죠? 아니, 이게 틀렸죠? 그죠? 예. 나머지는 다 맞아요. 예. 그 다음에 10번 볼까요?
중심축 하중을 받는 길이 10m, 단면의 크기가 300 곱하기 200mm, 기둥이 5일로 좌극으로 하중을 구해라. 탄성계수값은 조건 20만이라고. 그럼 어떻게 돼? P critical은 L제곱분의 N 파이제곱 EI. 그죠? N은 얼마예요? 1이 되죠. 양단 힌지 조건이 더 좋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돼요? 10 곱하기 1000의 제곱분의 L을 미리로 바꾼 거예요. 그 다음에 파이의 제곱 곱하기 20만. 그 다음에 I 값은 우리 구해야 돼요. 12분의 BH 3승인데 여기서 어떤 거 써야 돼요? I 값. 강축에 대한 거 써야 돼요? 약축에 대한 거 써야 돼요? 약축이죠. 그래, 약축으로 기둥이 휘니까. 그래서 단면의 차원부터 작은 값을 써야 되니까 12분의 300 곱하기 200의 3승이 돼요. 그래서 구하면 얼마예요? 400 파이의 제곱이 돼요. 철근 콘크리트 직사각형 보의 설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랬어요. 전단 보강을 위하여 수직 스트롭을 사용한다. 맞죠? 휨 부재의 강도를 증가시키기 위해 추가의 인장 철근과 이에 대응하는 압축 철근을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뭐예요? 단철근 직사각형 보, 복철근 직사각형 보. 그죠? 예. 인장 지배 단면에서 압축 지배는 변경되면 강도 감소 계수는 어떻게 돼요? 감소하죠. 인장 지배일 때 0.85에서 압축 지배 단면 우리 어떻게 0.65, 0.7까지 이렇게 이제 바뀌게 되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아유, 9번 빼먹고 했나요? 9번 빼먹고 했네요. 일방향 슬라브 구조 상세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방향 슬라브의 최소 두께는 100mm 이상, 정모멘트 철근 및 부모멘트 철근의 직각방향으로 뭐예요? 배력근, 수축, 온도 철근이 배치가 되죠. 정모멘트 철근 및 부모멘트 철근의 중심간격 위험 단면에서 어떻게 돼요? 슬라브 두께 2배 300mm 이하. 그죠? 그 다음에 위험 단면을 제외한 단면에서 어떻게 돼요? 슬라브 두께 3배 450mm 이하. 그 다음에 우리 12번 볼게요. 정모멘트를 받는 극한 상태의 단면 변형률이 그림과 같을 때 철근의 순인장 변형률 구하래요. 우리 여기서 이제 기억해야 되는 건 뭐예요? 압축측 변형률하고 인장측 변형률은 어떻게 돼요? 중심축으로부터 거리에 비례한다고 그랬죠. 그죠? 비례하니까 그 옆에 변형률도가 어떻게 돼요? 비례식으로 그려져 있죠. 그죠? 그래서 보니까 C가 200, 그럼 나머지 밑에 인장측 거리는 도심측에서 인장측 최외단 철근까지 거리는 400이 되죠. 그러니까 뭐예요? 2배죠. 2배. 그 변형률이 2배로 커지니까 어떻게 돼요? 0.00, 0.0066. 그죠? 33에서 2배니까요. 그 다음에 13번 볼까요? 내진 설계의 기본 개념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그랬어요. 요거 저하고 한 친구들은 이제 아는데, 우리 이제 내진 설계의 기본 개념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기능 수행 수준, 하나는 붕괴 방지 수준이에요. 두 개 다 뭐냐면요, 인명피해를 최소화하는 거예요. 무조건. 기능 수행 수준은 뭐냐면요, 경미한 거, 이제 지진이 작은 지진이에요. 작은 지진에 대해서는 경미한 파손은 이제 괜찮아요. 파손은 일어나도 되는데, 뭐가 이제 돼야 되냐면요. 차량이 통행을 해야 돼요. 통행에는 전혀 문제가 없어야 돼요. 그 다음에 붕괴 방지 수준이요. 큰 지진이에요. 큰 지진. 이때는 이 파손이 일어나도 되는데요. 뭐가 되면 안 되냐면 붕괴가 일어나면 안 돼요. 붕괴가 일어나면 안 되고 기능은 유지를 못해요. 당연히 붕괴가 일어나지 않을 정도니까 차량 통행 못하겠죠. 그죠? 그래서 큰 지진에 대해서는 붕괴 방지 수준, 작은 지진에서는 기능 수행 수준 두 개를 우리가 이제 뭐예요? 내진 설계의 개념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옳지 않은 것은 어떻게 돼요? 4번에 보면 지진 시 교량의 부재들의 부분적인 피해를 허용하지 않는다. 경미한 우리 기능 수행 수준을 허용을 하고 있죠. 예. 그 다음에 14번 볼게요. 이형 철근의 정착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표준 갈고리를 갖는 압축 이형 철근. 여기 벌써 말 틀렸죠. 표준 갈고리는 어떻게 돼요? 인장 측에만 사용하도록 돼 있죠. 그 다음에 2번 볼까요? 인장을 받는 확대머리 이형 철근의 정착 길이는 어떻게 돼요? 8dB 150mm 이상. 그 다음에 피복 두께가 3dB 미만, 순간격이 6dB 미만인 에폭시 도막 철근이 인장 이형 철근을 사용될 때 정착 길이는 기본 정착 길이의 보존계수 1.5로 곱하도록 돼 있죠. 4번은 맞아요. 15번 볼까요? 그림과 같은 독립확대 기초의 전단에 대한 위험 단면의 둘레 길이를 구하래요. 위험 단면의 둘레 길이는 어떻게 구해요? 기둥 전면에서 2분의 D만큼 떨어져 있는 거죠. 그래서 양쪽 기둥 옆면으로 떨어져 있는 게 2분의 D니까 D는 얼마예요? 600이니까 300이 되겠죠. 그러면 우리 이제 한 변의 폭은 어떻게 돼요? 300 더하기 400 더하기 300이니까 1000이 되겠죠. 그게 4개의 변이 있으니까 둘레 길이니까 4개의 변이죠. 4000 되겠죠. 4000. 16번 볼까요? 철근 콘크리트 기둥에서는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그래서 기둥의 횡방향 철근에는 나선 철근, T철근이 있다. 맞죠? 기둥의 세장비가 클수록 좌굴 파괴의 가능성이 커진다. 맞죠? 잘 휘어지니까. 기둥의 좌굴 하중은 기둥의 단부 조건과 관계가 없다. 조건과 관계가 있죠. 그죠? 예. 캔틸레버보다는 양단 고정단이 훨씬 더 많은 하중을 지지하죠. 그죠? 예. 17번 볼까요? 철근의 공칭지름 DB가 20mm, 인장 이형 철근의 기본 정착 길이를 구하라 그랬어요. LDB는 람다 루트 FCK 0.6 dB FY. 저하고 공부하신 분들은 이 식 어떻게 나왔는지 알죠? 그죠? 예, 이게 되게 쉽게 나왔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 구해보면 어떻게 돼요? 1.0 람다 보통 콘크리트, 그 다음에 루트 25, 그 다음에 0.6 곱하기 20 곱하기 300이니까 720 나와요. 18번 볼까요? 그림과 같은 단철근 T형보가 있다. T형보라고 그러니까 또 그냥 바로 T형보 모양이 T형보라고 해서 그냥 풀면 안 되죠. 그래서 뭐예요? T형보인지 직사각형보인지 우리 확인을 해야 되죠. 왜 그래요? 그 중립축이 어떻게 돼요? 거기 플랜지 두께 TF 안으로 들어가 버리면 어떻게 돼요? 밑에가 다 인장축이 되니까 T형 모양하고 아무 상관없죠. 그죠? 예. 그래서 먼저 A값 비교해 보자고요. A값 비교해 구해보니까 얼마가 나오냐면 에타 0.85 FCK B분의 ASFY니까 60mm 나와요. 그럼 어떻게 돼요?
TF 120mm 작으니까 직사각형보죠. 그럼 인장측 밑에 모양은 아무 상관없어요. 그죠? 예, 그러니까 단철근 직사각형보가 똑같아요. 그래서 MN은 어떻게 돼요? TZ, 그죠? ASFY D-2분의 A 이렇게 구하면 얼마 나와요? 510kN/m 나와요. 19번 볼까요? 그림과 같은 prestress 콘크리트 보에서 긴장재를 포물선으로 배치하고 prestress인 P가 30kN일 때 prestress에 의한 등가 등분포 상향력 U를 구하라. 아, 이거 너무 쉽죠. 그죠? 8분의 UL의 제곱 P 곱하기 2. 지금 포물선으로 배치되어 있는 건 뭐하고 같다? 등분포 중에 BMD하고 같다 그랬죠. 그 BMD에 맞춰서 우리 강선 배치한다고 그랬죠. 그죠? 그건 P 곱하기 2가 되니까요. 8분의 UL의 제곱은 P 곱하기 2. 그죠? U는 얼마가 나와요? 48. 예. 그 다음에 20번 볼까요? 여기 20번 보면 폭이 400, 유연높이 600, 그죠? 전단 철근을 배근할 때 전단 철근에 의한 단면의 공칭 전도는 것도 VS를 구해요. VS는 어떻게 돼요? AV, FI, A 되죠. N은 어떻게 돼요? S분의 D, 그죠? 그래서 거기에 AV는 400, FI 400 곱하기 S는 200, D는 600 이렇게 하니까 얼마예요? 480이죠. 요번에 역학도 그렇고요. 토목 설계도 그렇고요. 역대급으로 쉽죠. 예.